그대여, 혀는 뼈가 없지만 칼보다 날카로워 마음을 벨 수 있고 불보다 뜨거워 영혼을 태울 수 있느니라. 사람은 하루에도 수십 번의 말을 주고받는다. 그중 많은 말은 스쳐 지나가지만 간혹 어떤 말은 누군가의 마음에 날카로운 파문을 남기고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는다. 말은 공기 속에서 금세 사라지는 것 같지만 그 말에 실린 의도, 감정, 무지, 자만, 분노는 말을 들은 이의 가슴 속에 오랜 울림으로 남아 존재하느니라. 그대가 던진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꺾었다면 그 마음은 다시 피어나기까지 긴 시간이 필요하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말이란 돌과 같으니 던진 자는 쉽게 잊지만 맞은 자는 아픔으로 오래 남느니라. 때로 우리는 무심코 한 말, 화를 다스리지 못해 내뱉은 말, 비교하고 판단하고 조롱한 말로 누군가의 자존심을 꺾고 그들의 존재마저 흔들리게 만든다. 그러고 나서야 뒤늦게 돌아온 침묵 속에서 우리는 후회하고 괴로워하느니라. 그대여, 말은 마음을 드러내는 문이니 그대의 말이 날카로웠다면 그대의 마음이 먼저 아팠던 것이 아니겠느냐. 말로 상처를 준 자도 결국 그 마음에 상처가 있었음을 깨닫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타인을 해치는 말은 사실 스스로를 지키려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두려움, 열등감, 억울함, 질투, 외로움. 그 미세한 감정의 떨림들이 말이라는 무기로 변할 때 우리는 먼저 나를 다치게 하고 다시 타인을 상처 입히게 되느니라. 말은 업이 되고 그 업은 고통이 되며 고통은 인연을 떠나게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선한 말은 인연을 맺고 악한 말은 인연을 끊는다. 그러므로 말은 곧 인연을 짓는 실타래이니라. 그대가 어떤 말로 인연을 이어갔는가, 어떤 말로 사랑을 멀리했는가, 지금 그대의 고요한 후회 속에서 그 모든 말들이 되돌아오고 있지 않은가? 하지만 지금 깨달았다면 그대는 이미 수행의 문 앞에 선 것이니라. 상처 준 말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대의 깨달음은 또 하나의 말 없는 기도가 되느니라. 지금 그대가 후회하고 있다면, 지금 그대가 말을 줄이고 침묵을 배우고 자비의 눈으로 지난 날을 돌아보고 있다면 그 침묵은 그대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말이 다시 꽃으로 피어나기 위한 고요한 시간일 것이니라.
그대여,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가슴을 찌를 수도 있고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수도 있느니라. 말은 화살이다. 속이 상한 마음, 억눌린 감정, 분노의 기운이 섞인 말은 날카롭고 빠르게 상대의 마음을 찔러 상처를 낸다. 그리고 그 상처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오래도록 곪고 관계라는 꽃줄기를 시들게 하느니라. 그러나 말은 동시에 연꽃이 될 수도 있다. 연못의 진흙에서 피어나는 연꽃처럼 고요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는 상처받은 마음을 감싸고 혼자 아파하던 이의 눈동자에 고요한 빛을 비추어주는 힘이 있느니라. 그대가 품은 마음의 성질이 곧 말의 성질이 되느니라. 화살처럼 날리는 말은 성난 마음에서 나오고 연꽃처럼 피어나는 말은 자비의 마음에서 피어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지혜로운 이는 말로써 남을 이기지 않으며 자비로운 이는 말로써 상처를 만들지 않느니라. 지혜와 자비는 목소리의 크기나 단어의 세련됨에 있지 않다. 그 말이 들리는 순간의 따뜻함, 그 말이 머릿속이 아니라 가슴속에 남는 울림, 그것이 진정한 연꽃의 말이니라. 그대여, 연꽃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화살의 말은 사람을 떠나게 하느니라. 사람은 말 때문에 살아나고 말 때문에 쓰러지기도 한다. 단 한마디의 위로가 죽으려던 마음을 멈추게 하고 단 한마디의 냉소가 살고 싶던 마음을 꺾기도 하느니라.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 앞에 선다. 침묵할 것인가, 말할 것인가. 말한다면 지금 이 말이 연꽃이 될 것인가, 화살이 될 것인가. 부처님은 그 판단의 기준을 단 하나로 말씀하셨다. 이 말이 이익이 되는가? 이 말이 평화를 주는가? 그대의 말은 그대의 수행이며 그대의 침묵은 그대의 연민이니라. 진정한 수행자는 많이 말하는 이가 아니라 한마디를 하기 전에 열 번 마음을 살피는 이다. 그대가 지금 과거의 날카로운 말들을 돌아보고 있다면 이미 그대는 말을 연꽃으로 바꾸는 연습을 시작한 것이니라. 그대여, 말을 삼키는 고요함이 때로는 가장 깊은 자비가 되느니라. 우리는 종종 무엇인가를 설명하려 하고 정당화하려 하고 상대보다 앞서려 한다. 하지만 침묵이야말로 가장 따뜻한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부처님은 아셨다. 한숨 섞인 말보다 눈을 바라보는 침묵이 더 따뜻할 수 있으며 이기려는 말보다 지켜주는 침묵이 더 크게 울릴 수 있느니라. 그대의 말이 연꽃이 되기를, 그대의 말이 다시 상처를 감싸기를 부처님은 바라보며 기다리시느니라. 말은 끝난 것이 아니다. 그대가 그동안 어떤 말을 했든 이제부터 그대의 말은 연꽃이 되어 다시 피어날 수 있느니라. 한마디의 자비로운 말은 과거 수많은 상처를 녹일 수 있고 그대의 조용한 고백은 오래 묵은 인연을 다시 이어줄 수 있다. 그대여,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기억이 있다면 그대는 죄인이 아니라 수행의 길 위에 선 이니라. 많은 이들이 실수한 말, 누군가를 울게 만든 말, 떠나게 만든 말 한마디를 떠올리며 깊은 후회 속에 머문다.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다시는 그렇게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그 말이 상대를 떠나가게 한 이후에는 어떤 사과도 닿지 못하고 어떤 후회도 마음을 되돌릴 수 없다고 느껴진다. 그리하여 우리는 스스로를 벌주고 혼자 죄책감의 방 안에 갇히게 되느니라. 하지만 그대여, 상처를 준 자라 하여 깨달음을 얻을 수 없는 것은 아니며 후회 속에 사는 자라 하여 자비를 품을 수 없는 것도 아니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대가 과거에 어떤 잘못을 했든 지금 마음을 돌이킨다면 그대는 이미 수행 중이니라. 상처를 주지 않는 것도 수행이지만 상처를 준 뒤 그것을 자각하고 스스로를 다시 정비해 나가는 것 또한 부처님께서 허락하신 회복의 길이니라. 그대의 후회는 그대의 자비를 싹 틔우는 밑거름이 되고 그대의 눈물은 남의 고통을 이해하는 연민이 되느니라. 세상에 완벽한 존재는 없으며 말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런 말을 했다는 자책에만 머물지 말고 이제는 그 말에서 어떤 마음을 배웠는가를 바라보라. 그대는 이제 알고 있다. 말이 얼마나 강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그대는 이제 알고 있다. 그 말 한마디로 얼마나 멀어질 수 있는지. 그대는 지금 누구보다도 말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다. 그대여, 그 무게를 안 자는 그 무게만큼의 조심을 실천할 수 있으며 그 무게만큼의 자비를 품을 수 있느니라. 지금부터는 다시 말할 수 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처를 피하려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전하려는 말로. 이번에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서로를 감싸는 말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잘못은 돌이킬 수 없지만 마음은 돌이킬 수 있고 마음이 바뀌면 그대는 다시 걸을 수 있느니라. 그대가 상처를 주었다고 하여 사랑할 자격이 없는 것은 아니며 그대가 후회하고 있다고 하여 사랑받지 못할 사람도 아니니라. 이제는 용기 내어 그대를 먼저 용서하라. 스스로를 용서하지 않는 한 다시는 자비로운 말을 할 수 없고 다시는 따뜻한 말을 품을 수 없느니라. 용서받기 이전에, 용서하기 전에도 스스로를 놓아주는 것이 먼저니라. 그대는 지금 말이라는 무기를 내려놓고 말이라는 연꽃을 키우고 있는 중이다. 그대여, 말은 고칠 수 없지만 마음은 언제든 다시 맑아질 수 있느니라. 그러니 말로 상처를 주었던 과거의 그대는 이제 그대의 일부일 뿐 그대의 전부는 아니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그대는 지혜의 말로 자신을 닦고 자비의 말로 인연을 새로 짓는 수행자가 될 수 있느니라. 그대여, 과거의 말이 상처를 주었다면 지금의 침묵은 치유를 위한 수행이 되느니라. 말은 말로만 바꾸어지지 않는다. 때론 말을 줄이는 것이 그 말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많은 말보다 고요한 마음을 먼저 닦으라 하셨고 그 고요함 안에서 다시 말이 정화된다고 하셨느니라. 말을 삼키는 시간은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이며 말을 멈추는 순간은 타인의 상처를 되짚는 수행이니라. 그대가 말로 상처를 주었다면 이제는 말없이 안아줄 수 있어야 한다. 말로 관계를 끊었다면 이제는 침묵으로 그 틈을 메울 수 있어야 한다. 말보다 마음이 먼저 정화되어야 그 말도 새로이 태어날 수 있느니라. 침묵은 회피가 아니고 자비로운 기다림이니라. 부처님은 침묵하실 줄 아셨다. 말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들지 않으셨다. 말이 닿지 않는 곳에서는 그저 고요히 바라보셨다. 말로 상처받은 이는 말로 다시 열리지 않으며 말로 상처를 준 이 또한 말만으로 용서를 구할 수 없느니라. 때로는 침묵이 가장 자비로운 말이 된다. 그대여, 말을 멈춘 시간은 그대의 마음이 새로 태어나는 시간이며 그 침묵의 끝에서 지혜로운 말이 다시 피어나는 시간이니라. 그 침묵 안에서 그대는 묻는다. 나는 왜 그런 말을 했는가? 내 말은 왜 이렇게 가시가 되었는가? 이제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그 질문이 계속될수록 그 침묵은 수행이 된다. 그 수행의 끝에서 그대는 드디어 말을 정화하는 법을 배운다. 정화된 말은 이기려 하지 않고 자기 입장을 설명하려 하지 않으며 오직 상대의 마음을 품고자 하는 말이 되느니라. 이제 그대가 해야 할 말은 자기 중심의 말이 아니라 타인의 입장에 서는 말이다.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말하기보다 당신이 얼마나 아팠는지 묻는 말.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는 말보다 당신이 그렇게 느꼈다면 미안하다는 말. 이것이 바로 정화된 말, 자비의 말, 수행의 말이니라. 그대여, 정화된 말은 이전의 상처를 다시 덮는 약이 되며 멀어진 인연을 다시 부드럽게 이어주는 연줄이 되느니라. 그대는 말로 인연을 끊었을지라도 이제는 말로 인연을 다시 짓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부처님은 모든 말을 멈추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말을 다듬으라 하셨다. 그대의 말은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이제는 무기가 아닌 도구로, 상처가 아닌 위로로, 칼이 아닌 연꽃으로. 그대여, 그대가 지금껏 내뱉은 말들이 그대의 업이 되었음을 알고 있다면 이제부터 그대의 말은 그 업을 씻는 도구가 될 수도 있느니라. 말은 곧 업이다. 생각 없이 던진 말, 분노로 날린 말, 비꼬고 무시한 말, 그 하나하나가 인연에 깊은 자국을 남기고 자신의 삶에 되돌아오는 결과를 만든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말은 파도처럼 나아가 다시 그대의 가슴으로 되돌아오느니라. 그러므로 그대가 지금 말로 인해 괴롭고 말로 인해 후회하고 있다면 그것은 업이 되돌아오고 있다는 증표이자 새로운 업을 닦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지금부터 그대가 하는 말은 그대가 짓는 업의 방향을 바꿀 수 있으며 상처를 남기던 입술은 연민을 전하는 길이 될 수 있느니라. 과거에는 화로 쏘아냈던 말이 이제는 이해로 감싸는 말로 바뀌고, 과거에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쏘아 붙였던 말이 이제는 상대를 살피는 말로 바뀔 수 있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대가 만든 업은 그대의 깨달음으로 인해 다시 녹아 없어질 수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입으로 업을 짓지 않고 입으로 업을 씻으며 살아가느니라. 말이란 누군가에게는 날카로운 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이유가 되기도 한다.
누군가는 괜찮다는 말 한마디에 죽음을 멈추고 누군가는 미안하다는 말 한 줄에 닫힌 마음을 연다. 그대의 말이 이제부터는 누군가에게 업이 아니라 복이 되도록 하라. 그대여, 복은 자비로운 마음에서 시작되며 자비로운 마음은 따뜻한 말에서 피어나느니라. 말을 잘한다고 하는 이는 많지만 말로 복을 짓는 이는 적다. 그대가 복을 짓고 싶다면 이제는 말의 쓰임을 다시 살펴야 한다. 그대의 말은 이익이 있는가? 그대의 말은 부드러운가? 그대의 말은 상대를 살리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자는 이미 업을 씻는 사람이니라. 부처는 침묵으로 말했고 말로 자비를 실천하셨으며 말 없는 공감으로 수많은 중생의 괴로움을 거두셨느니라. 그대도 그 부처님의 자비를 한마디의 말로 전할 수 있다. 오늘도 힘들지 않았니? 내가 그때 너무 미안했어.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내 마음은 아니었단다. 이제부터는 더 따뜻한 말로 대할게. 이것이 말로 지은 업을 말로 씻는 수행자의 자세이니라. 그대여, 말이 업이 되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그 말이 복이 되는 길은 지속적인 수행 속에서 열린다. 그대가 조심스럽게 단어를 고르고 침묵할 말을 알아차리며 상대를 위한 말 한마디를 내보내는 순간, 그 순간순간이 과거의 날카로운 업을 녹이고 미래의 부드러운 인연을 피워내는 연꽃이 되느니라. 이제 그대의 말은 상처의 업이 아니라 회복의 수행이 되게 하라. 그대가 입을 열기 전 고요히 마음을 살피고 그 입을 연다면 그대의 말은 이제부터 누군가에게 가는 작은 자비의 등불이 되리라.